거제시가 제2기 주민자치회 위원 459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전국 이통장연합회 거제시 지회에서 이통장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박세웅 선수가 거제시에 고향사랑 기부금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통영 굴수하식 양식 수산업협동조합에서 거제시에 성금 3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거제시는 지난 9일부터 3일간 제2기 주민자치회 위원 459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제2기 주민자치회는 앞으로 2년의 임기 동안 마을 발전에 대한 정책의제를 수립 논의하는 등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위촉식에는 거제시 주민자치연합회 여철근 회장이 참석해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주민자치회 위원 위촉을 축하드리며 현안 문제 해결, 시책 발굴 등 정책적인 부분을 함께 논의해 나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전국 이통장연합회 거제시 지회는 청소년 수련관에서 이통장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행정 일선에서 주민과 소통하고 있는 이통장들의 대민 친절 교육을 시작으로 모범 이통장 표창 수여, 박종우 시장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 시장은 특강에서 함께 그리는 거제의 미래를 주제로 거제의 역사, 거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미래, 이 통장의 역할과 중요성 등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 통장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 12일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 투수 박세웅 선수가 거제시에 고향사랑 기부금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 회원인 박세웅은 평소에도 꾸준하게 선행을 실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초면 야부마을이 외가인 박세웅은 야구선수로서 국민에게 받은 사랑을 지역사회에 환원하고자 엄마 품 같은 마음의 고향 거제에 기부하게 됐다며 향후 거제 야구 꿈나무들을 위한 재능기부도 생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야구뿐 아니라 나눔 실천에도 1등인 박세웅 선수의 기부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오랜 롯데 팬으로서 앞으로도 박 선수의 활약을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통영 굴수하식 양식 수산업 협동조합에서 저소득 가정 지원을 위해 써달라며 거제시에 성금 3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는 지용태 조합장, 엄철규 상임이사가 참석해 추운 겨울 소외된 이웃들에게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꾸준한 기부활동으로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과 나눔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지역 내 어려운 가정을 위해 소중하게 쓰겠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남부면에서는 지난 8일 노인 일자리 참여 어르신 50여 명을 대상으로 직무교육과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연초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와 새마을 부녀회는 지난 1년 동안 수거한 농약 빈병 약 1톤을 한국환경공단 사천사업소에 전달했습니다. 거제시는 농기계 사고에 대비해 경운기, 트랙터, 콤바인 등 12개 기종에 대한 농기계 보험료 90%를 지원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거제시 가족센터에서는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하는 하이파파 프로그램을 4년째 운영해 남성들의 양육 동참 문화 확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월 둘째 주 거제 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